안녕하세요, 하리운입니다. 이번 강의 영상은 지난번 영상 내용의 심화 과정으로 꼬라박는 우리 팀 일선을 이용하여 승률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소통이 어려운 솔로 랭크에서 무지성 꼴박하는 옥테인 레버넌트 유저들로 인해 고통받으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하였으며 솔로 랭크뿐만 아니라 3인큐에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플레이 화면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어그로 핑퐁입니다. 꼴박한 우리 팀 일선이 교전을 하고 있을 때 일선과 적 사이에 몸을 집어넣어 교전하는 방법으로 우리 일선이 받는 어그로를 억지로 나에게 끌고 와 한 명이 다 받으면 녹다운될 딜량을 여럿이 나눠 맞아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. 첫 번째 교전 장면입니다.
왜, 제 앞, 아, 하나 다운.
하나 더 다운.
여기 위에.
아군은 두 명이 살아있으며 적은 한 명 남은 상황입니다. 어그로 핑퐁은 지금처럼 진입 전에 큰 이득을 본 상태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일선 지원 방법입니다.
크랙이야, 쟤 보경아 Q 쓰고 가봐. 나이스.
진입 전과 진입 후의 아군 체력을 보시면 일선 옥테인과 후위 매드매기의 체력이 적절히 나누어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후위가 너무 늦게 진입하면 일선이 녹다운될 확률이 높고 너무 일찍 어그로 핑퐁을 하는 경우에도 일선은 별로 안 맞고 오히려 후위가 녹다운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교체 타이밍이 매우 중요하며 보통 적이 반탄창 쐈을 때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면 한 탄창을 나누어 맞게 되어 한 명에게 딜이 몰리지 않고 상대방이 금방 장전을 해야 해서 교체로 들어온 후위가 교전하기에 수월해집니다. 일선 입장에서 아군이 어그로 핑퐁을 해주면 교전이 얼마나 쉬워지는지 몇 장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군 은쪽이가 좋은 어그로 핑퐁을 해줬네요. 피가 서로 달아 있던 일선들 사이에 끼어들어 딸피 일선을 지키며 적을 잡아냈습니다. 다음 어그로 핑퐁 장면입니다.
아, 바깥.
누가 이상해졌는데?
나 힐해야 돼?
아군 2선의 어그로 핑퐁으로 적 불안은 죽고 아군 1선은 딸피로 살았습니다. 이 스노우볼을 굴려 결국 교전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.
제 크랙.
어우야. 머리에 페파.
호라컷, 호라컷.
위에.
네?
레버넌트.
어디야?
예,
집 안에야?
멈췄어.
마지막 장면에서도 라라가 어그로 핑퐁을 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어그로 핑퐁은 아군은 살리고 적군을 죽이는
앞에 적! 나 너무 가깝다.
어.
일거양득의 교전 방법이지만 일선과 후위가 모두 전선 깊숙하게 진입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적은 교전 방법은 아닙니다.
다운, 라라 다운.
그래도 폴바타는 일선을
Thank you.
야, 얘 사건이야!
살리면서 교전 승률을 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의 하나입니다.
하나 다운.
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
두 번째 방법은 바로 각 벌리며 진입해주기 입니다.
야, 얘야, 얘.
어그로 핑퐁처럼 일선을 살릴 수는 없지만 전선 깊이 들어가지 않아도 돼서 리스크가 낮은 솔로 랭크에서는 어그로 핑퐁보다 더 적합한 일선 지원 방법입니다.
끝, 끝, 끝. 가스쟁이네. 보경 꼴박 하는데?
솔로 랭크에서는 어그로 핑퐁보다 더 적합한 일선 지원 방법입니다. 아군 일선이 진입하는 걸 보자마자 바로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. 이때 아군 일선 쪽으로 붙어 어그로 핑퐁을 해줄 수 있지만 진입 전 이득을 크게 보지 못했고 일선과 거리도 멀어 좋은 선택지가 아닙니다. 이럴 땐 아군 일선이 형성한 전선의 옆공간으로 진입하여 일선에게 어그로가 끌린 적을 압박해주면 좋습니다.
들어가서 싸운다.
다른 아군 후위는 2층에서 진입하여 건물 밖 공간을 억제하는 사격을 해주고 있으며 건물 안 공간은 제가 압박하고 있으니 쉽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.
오케이, 라스트, 라스트 현다가 뒤, 뒤, 뒤. 오, 김보다 일선 서서 이겼어? <laughs> 뭐야, 이거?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이게 말이 되는 건가, 이거 지금?
일선을 섰으면 무리하지 좀 마. 후이라면 제발 빨리 좀 와. 같이 싸우자 좀 임마들아 제발.